씨알엠을 도입하는 대부분의 회사가 거의 비슷할 겁니다. 영업사원들 입장에서는 새로운 일이 생겼다라고 느낄 거고요. 감시한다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이천 년대 초반에 이알피를 처음 도입할 때도 비슷한 상황이었지만 지금 회계 업무를 종이장부로 하는 회사가 없지 않습니까? 영업도 영업팀을 위한 전문 프로그램이 있거든요. 엑셀이나 이알피 일부 기능만으로 영업의 업무 효율성을 높이는 것은 한계가 있습니다. 전문 도구인 CRM 반드시 필요합니다. 씨알엠을 활성화하는 방법은 하나는 당근, 하나는 채찍인데, 회의를 씨알엠으로 대체한다거나 보고서를 최소화해준다거나 데이터 등록 현황을 참고해서 잘 쓰는 직원들을 포상을 한다거나 당근이 있을 수가 있고요. 채찍 같은 경우는 원하는 수준의 정보가 씨알엠에 등록되어 있지 않을 때 인센티브나 경비 지출에 제재를 가하는 방식이 있을 수가 있겠죠. 고객 정보와 영업 정보는 영업사원 개인의 재산이 아니라 회사의 중요한 자산입니다. 데이터로 관리가 되어야 하죠. 씨알엠은 선택이 아닌 필수 도구입니다. 늦기 전에 도입해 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